12월 3일 말씀 동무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4절부터 19절까지 하나님 나라와 상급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여섯 번째 나팔까지 불려졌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은 그 안에 일곱 대접 재앙을 담고 있다 그랬죠. 근데 일곱 대접 재앙은 뒤에 16장에 가서야 나옵니다. 그 중간에 이제 오늘 일곱 번째 나팔인데 미리 이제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모습과 함께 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에는 두 가지 일이 벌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런 세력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주의 종, 특별히 선지자들과 같은 사람들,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은 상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로 좌정하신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 지금까지 세상 나라가 이 악한 세력들, 사탄과 그리고 이 사탄의 세력에 의해서 찬탈되었던 이 세상 나라가 이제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좌정하셔서 통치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로 바뀌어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오게 되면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보이게 되면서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궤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은 번개, 음성들, 우레와 지진, 큰 우박이 있답니다. 이것들은 악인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인데 이게 성전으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요한이 그걸 봤는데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이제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좌정하셔서 온 우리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메시아를 대적했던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그때 이 도구를 통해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이 오기 전에 돌이키는 것이 필요하겠죠. 회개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이 방금 말씀드렸던 번개, 우레, 지진, 큰 우박은 지금 이 땅에도 있는 것들이죠. 따라서 지금 살아가온 이때에 우박이 보인다, 지진이 났다, 번개가 친다, 우레가 있다. 그러면 빨리 깨닫고, 아, 마지막 심판 때에 저걸로 내가 심판당할 텐데 내가 빨리 예수 믿고 회개해야지. 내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지. 이걸 빨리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기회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상을 주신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상을 준답니다. 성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에게 상을 주신답니다. 근데 이 상은 어떤 이 공로, 우리의 어떤 공로에 대한 대가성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로 죄 사함 받아서 구원 얻었습니다. 우리의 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의가 없기 때문에 어떤 대가성 공로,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가성 공로가 아니고 충성입니다. 충성. 충성. 충성은 예수님을 빌려서 말한다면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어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에 대해서 충성했냐 이것입니다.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에 대해서 충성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상을 준다는 겁니다. 구원은 당연히 받는 거지만 상을 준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은 각자 각자입니다. 각자 각자 하나님 앞에서 상을 각자 각자 받는다는 거죠. 똑같은 장로라 할지라도 목사라 할지라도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상은 따로따로 줍니다. 그러니까 비교해가지고 이 사람이 더 나아, 저 사람이 더 나아 이래서 상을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니고 각자 각자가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충성했는가 그것에 따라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은 바울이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 이렇게 말했죠. 고린도 교인들이 자꾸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에게 편이 갈라서 분열되고 있으니까 심는 이, 물 주는 이 똑같다. 심는 이 심는 이대로 잘하면 상 받는 거고 물 주는 사람은 물 주는 대로 충성하면 상 받는 거다. 바울은 심는 사람이고 아볼로는 물 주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서로 비교해가지고 심는 게 잘했냐 물 주는 게 잘했냐 이렇게 상을 주는 것이 아니고 심는 사람은 심는 대로 잘했다면 상을 받는 거고 물 주는 사람은 물 주는 대로 잘했다면 상을 받는 겁니다. 둘 다 상을 받을 수도 있고 둘 다 못 받을 수도 있고 한 사람 받을 수 있고 한 사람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충성을 다했냐. 그리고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삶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충성했냐 이겁니다. 그냥 아버지 뜻도 상관없이 그냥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뜻하신 일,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 그게 충성했냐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으로 말한다면 달란트 비유가 있죠. 5달란트, 2달란트 줬는데 이들은 주인이 왜 달란트를 줬는지를 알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가지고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결산하게 됐을 때 남긴 달란트를 가지고 왔죠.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속에 묻어뒀다가 주인이 달란트를 왜 줬는지도 모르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땅속에 묻어뒀다가 그대로 가지고 왔다가 야단을 맞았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주인의 뜻도 몰랐고 시간도 낭비했고 그래서 남긴 것이 없었습니다. 한 달란트 주인이 줬다가 받았기 때문에 손해 난 것은 없지만 그러나 남기라고 열심히 일하라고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준 것인데 주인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했고 그들은 영생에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미리 예비된 잔치에 들어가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데 그게 상 받는 사람들은 충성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2021년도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한 해 한 해 매듭을 짓는다고 생각한다면 오늘 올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했습니까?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상이 있다면 받아야 될 겁니다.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 하나님의 말씀, 시간 낭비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했는지 돌아보면서 한 해 한 해 매듭지으면서 상 받는 사람으로 다듬어가지 않는다면, 훈련하지 않는다면, 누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악하고 게으른 삶을 누적하게 될 것이고 주님 앞에 갔을 때 받을 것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여서 변함없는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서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피공로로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말씀하시고 세상 끝날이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박대하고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세상은 심판당하겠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되는데 무엇보다 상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동부의 가족들이 모두 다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사람이 아니라 상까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끄러운 구원이 되지 않도록, 그냥 예수 믿고 그냥 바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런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구원받았고 난 뒤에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이 땅에 펼쳐서 충성되게 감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상을 받는 거기까지 나아가는 주인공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그리고 상까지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